김민석 총리가 아무리 답변을 해도 나경원은 듣지 않고 다른 말만 하는데요. 결국 이런 질문까지 하는군요.
지귀연 판사 쫓아내려고 내란 전담재판부 만든다고 합니다. 이거 위헌입니까? 아닙니까?
어떤 대목이 위헌인지 말씀해 주시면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총리는 답변을 못 하시는군요. 왜 위헌이냐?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재명 대통령 재판이 보수 성향 세 명 판사해서 이재명 특별재판부 만들면 동의하시겠습니까? 동의 못 하시죠? 대답 못 하시겠죠? 내란 재판부 역시 위헌입니다.
아니, 답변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답변 드릴까요?
말씀하세요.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무슨 특별재판부 이런 식으로 갑자기.
헌법 팔십사 조를 저는 다르게 해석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위헌이 뭐가 문제인지를 설명 안 해주시고 저보고 아까 설명은 위헌에 대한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해 드렸잖아요. 헌법 공부 좀 하세요. 헌법 공부 안 해보셨죠?
나경원 이 년 구형 확정을 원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